안녕하세요. 3부 부장 조영훈입니다. 오늘 나누실 은혜의 말씀은 예수께서 이루신 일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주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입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은 그가 인간에게 주고자 하셨던 모든 사랑을 십자가 사건을 통해 완전히 이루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이미 그 사랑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예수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 3일 동안 무덤에 계셨습니다. 이는 인류의 죄와 불행과 저주를 묻어놓기 위해서입니다. 예수가 무덤에 묻힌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인류의 죄가 묻혔고 불행이 묻혔고 저주가 묻혔습니다. 결국 예수의 죽으심은 우리 죄의 죽음이요, 무덤은 우리 죄를 묻는 무덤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죄가 없다는 증거로 부활하셨고 이 땅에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신 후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거룩한 심령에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그렇기에 성령을 받았다면 내 죄를 담당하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고 그의 피의 공로로 죄사함을 받아 거룩해졌다는 증거가 됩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그가 담당한 모든 불행은 무덤 속에 묻혔으니 다시는 불행으로 돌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 안에서 예수 부활의 권세로 행복할 권리만 있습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내 안에 모시고 죄와 저주와 고통과 악한 영들에게서 자유하기를 바랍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잖아요. 근데 내 눈앞에 보이는 그 세상 현실로 인해서 그것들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당장에 이제 내 직장의 어려움과 가정의 어려움, 개인의 어려움들로 인해서 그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위대하신 사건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은 이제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있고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있는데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은 기뻐할 만한 일이 없어요. 별로. 감사할 만한 일도 별로 없고, 저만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뭐냐면은 예수님이 이루신 그 사건을 보고 항상 기뻐하라는 얘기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신 그 사건 때문에 항상 범사에 감사하라는 얘기고, 그래서 그 사실을 잊지 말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았고 죄사함을 받았으니 우리는 성공자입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저도 잊지 않고 1팀 여러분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이제 노방 전도할 수 있는 날도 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고, 그리고 주님의 일을 더 많이 활성화될 수 있는 상황이 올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여러분도 그러시죠? 그래서 여러분도 항상 어찌됐든 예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마귀에게 당하지 마시고 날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사건으로 나는 예수님의 자녀다 라는 그 자부심을 가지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저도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안녕.